안녕하세요. 딸기스크림입니다. 네, 제가 이번 시간에는요, 콩가루 모찌 소개해보려고 해요. 음, 이게 팔아가지고 한번 사봤는데 지금 다 부서졌어요. 거의 다, 다 부서져가지고. 이게 되게 맛있다고 하더라고요. 유튜브에도 쳐봤는데 이거 후기 올리는 사람도 되게 많고 그래가지고 이거 한번 제가 사서 먹어볼게요. 이거 세계과자 할인점에서 한 개에 천 원 주고 샀고요. 네, 한번 뜯어볼게요. 이게 되게 맛있다고 해요. 콩가루 모찌. 어, 네, 되게 인절미 냄새 나요. 안은 이렇게 생겼고요. 이렇게 먹어볼게요. 이렇게 생겼어요. 네. 음. 입안에 들어갔을 때 사르르 녹고요. <laughs> 진짜 인절미 맛이 나긴 나는데 인절미보다 더 맛있어요. 정말 맛있어요. 이거. 치즈 모찌도 있고 양파 모찌인가? 그것도 있었는데 콩가루 모찌 먹어보고 싶어서 콩가루 모찌만 사봤어요. 정말 맛있다 진짜. 단점이 없어요. 아, 단, 칼로리가 안 써있네? 음, 칼로리가 <laughs> 아, 두 개 살 걸 그랬어. 정말 맛있네요. 네. 네, 지금까지 딸기스크림이었고요. 이거 한 번씩 사보세요. 정말 맛있어요. 이거 통에도 파는 것도 있고 박스채로 파는 것도 있던데 되게 싸더라고요. 서른 개, 서른 개 육천 원이고 백, 백 개 들어있는 게 팔천 원이었나? 그랬을 거예요. 세일하더라고요. 네, 지금까지 딸기스크림이었습니다. 감사했습니다.